한국 축구 대표팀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정부로부터 노동훈장을 받았다. 5년 동안 베트남 국민 영웅으로 추앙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2018년 하노이 공항에서 택시를 타던 중 기상이변을 겪었다. 박 씨가 공항에 도착했을 때 이용할 수 있는 택시가 없었고 낯선 사람이 태워주겠다고 제안했다. 그러나 한적한 곳에 10여 명이 기다리고 있던 가운데 납치를 시도한 것으로 드러났다. 의심이 드는 박 씨는 문을 열었고 안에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보였다. 위험을 인지한 그는 재빨리 차량에서 내려 큰 사고를 피했다. 불안한 경험에도 불구하고 박 씨는 불만을 제기하지 않았고 사건을 비공개로 유지하면서 자신이 안전하게 돌아왔으며 자신의 현재 지위나 자신이 받은 긍정적인 대우를 위태롭게 하고 싶지 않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베트남 정부로부터 노동훈장을 받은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동훈장 수상 후 얻은 혜택과 세계 훈장 수여에 따른 경험 등이 담겨 있는데, 이를 통해 특히 베트남 항공에서 제공하는 평생 무료 항공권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2년 후에는 세계 훈장까지 받은 셈입니다. 이분은 노동훈장을 받은 경험이 있으셨죠. 훈장을 받으면서 얻는 혜택이 궁금해졌습니다. 대개 이런 경우 베네핏과 같은 혜택이 주어지기도 하고 특히 공항에서 여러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베트남 항공에서는 그동안 국민 영웅으로 불리는 만큼 평생 무료 항공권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이때 궁금한 건 항공권은 이코노미 클래스인지 아니면 비즈니스 클래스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한국과 베트남 사이를 오가면서 평생 동안 항공권을 이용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예약은 어떻게 하는지, 직접 전화로 하는지, 여행사를 통해 예약하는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전에 앙코르와트를 여행하다가 겪은 일화에 대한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밤 11시에 도착했을 때 택시가 없어 어떻게 대처했는지, 그리고 2018년에 하노이바이 공항에 가면 택시가 없다는 상황에 대한 경험이나 대응 방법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분이 무사히 돌아오면서 신고를 하지 않으셨다는 언급이 있습니다. 어떤 대우를 받았는지, 큰 사고 없이 여행을 마친 후에는 어떤 기분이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궁금합니다.